안녕하세요. 산뜻의사 원영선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너무 의학적인 것만 다뤄서 조금 이제 쉬어가는 코너로 공보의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남자들은 다 병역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의사들 중에서 일부는 군의관으로 가고 그리고 일부는 공중보건의로 지방에 배치가 되는데, 우리가 이제 1년차, 2년차, 3년차에서 만 3년을 근무하거든요. 상당히 길죠. 저는 사실 제주도 지원했거든요. 신기하게도 이제 그 산부인과 의사 중에서 제주도를 지원한 사람이 저밖에 없었어요. 그럼 나는 경쟁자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 신난다 놀고 있었는데, 근데 막상 제주도에 딱 갔더니 이게 돌아가면서 모든 지역 뭐 김녕이니 뭐 구좌니 뭐 다 나왔는데, 아니 저만 계속 얘기를 안 해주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딱 두 군데가 남았는데 그게 섬이래요. 하나는 우도, 하나는 추자도. 우도는 많이 들어봤잖아요. 우리 성산 일출봉 근처에 있잖아요. 배 타고 가잖아요. 근데 추자도라는 섬이 있나? 그래서 놀래가지고, 아니 주사님, 추자도는 어떻게 가야 됩니까? 했더니, 아, 네, 추자도는 제주항에서 배를 타고 쾌속선을 타고 1시간 반을 가면 된대요. 1시간 반이요? 기겁을 한 거예요. 그러나 어쩔 수 없잖아요. 이미 발령이 났는데. 그러니까 제 추자도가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목포하고요, 제주도의 한 중간쯤에 있어요. 거기 사시는 분은 호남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호남에 소속이 되어 있는데 그 행정구역이 개편이 되면서 추자도가 북제주군으로 영입이 돼가지고 북제주군 추자면이 됐습니다. 추자항에 도착해서 차를 타고 이동을 해가지고 보건지소에 도착을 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저도 약간 멘붕이 왔죠. 야, 여기서 어떻게 사나 그랬는데, 다행히 이제 거기서는 근무 조건이 3주 정도를 근무하면은 3주를 쉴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괜찮네. 대신 밤에도 봐야 돼, 환자를. 뭐 응급 환자도 봐야 돼. 이제 그런 단점이 있었지만 대신 3주 동안 죽어라고 일한 다음에 3주는 이제 집에 가서 쉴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좋은 점이었고, 그게 의사가 치과 의사 있었고, 그 다음에 저같이 의과 의사가 한 분 더 있었는데, 둘이서 이제 돌아가면서 근무했죠. 보통 일반 보건지소는 하루에 뭐 많이 봐야 10명 보거든요. 저 하루에 5, 60명 봤어요. 5, 60명. 그리고 2년차 때 제가 경기도 광주에 왔거든요. 거기 15건세 근무하는데 거기도 하루에 한 50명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야, 나는 참 일복이 많구나.
편하게 보내셨을 줄 알았는데 되게 환자를 많이 보셨네요.
꿀보직이요? 아유, 저는요 밤에 응급 환자 많이 봤어요. 또 그 당시에 뱃사람들이 좀 거칠잖아요. 특히 이제 추석 연휴 이럴 때만 되면은 이제 선주들이 돈을 풀어요. 응? 추석 뭐 상여금 같은 거 풀면은 그거 잘 갖고 있으면 되는데 그걸 가지고 또 술을 마셔. 뭐 술을 잘 마시면 되는데 꼭 병을 깨고 싸워. 한 번은 어떤 분이 막 싸우다가 이게 싹 휘둘렀는데 코가 끝에만 달랑 붙어 있는 거야.
와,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밤에 어떻게 보낼 수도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비인후과 친구한테 전화해서 야, 이 정도면은 꼬매도 붙을까 했더니 아, 거기 혈관 맡으니까 이렇게 붙여봐, 꼬매봐. 그래가지고 제가 국소마취하에 꼬매서 붙였어요. 붙였는데 다음날 왔는데 어이구, 펄해지기 시작하는 거야. 큰일 났다 해가지고 제가 얼른 그냥 그 제주도를 보냈죠. 그런 경험도 있고, 어느 날 그 좀 안 좋은 일이 일어나요. 거기도 해녀들이 많거든요. 이 해녀들이요, 배를 타고 멀리 나가서 이제 물질을 합니다. 갑자기 긴급 전화가 온 거예요. 지금 응급상황이라고 저보고 빨리 오라는 거예요. 그 사고 현장으로 갔더니 그 해녀들을 다 태운 줄 안 거야, 그 선장이. 그래가지고 뱃머리를 돌렸는데 그때 마침 그 미처 도착하지 못한 해녀가 배에 거의 다 왔는데 뱃머리를 돌리니까 스크류에 휘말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과다출혈로 이제 사망을 하셨는데 너무 그 훼손이 심했어요, 시신이. 근데 거기 이제 지금 항구에는 그 가족들이 나와 있었는데 애들도 있고 시신이 그 조그만 배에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앉아가지고 해경이 옆에서 이제 어시스트 서고 제가 온몸을 다 꼬맨 거예요. 봉합을 한 거예요. 그 봉합을 하는데 1시간 좀 넘게 걸렸어요. 중간에 막 큰 배가 들어오면요, 그 파도가 쳐가지고 이 작은 배가 휘청거리면서 꼬맸거든요. 다 끝나고 이제 시신을 이제 그 다시 인도를 했는데 옛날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하얀 수염 딱 키우더니 제 손을 덥석 잡는 거예요. 아, 예, 누구신지 그랬더니 아, 제가 아버지 오시다 딱 그러면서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 너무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제가 그래도 마음이 편합니다 딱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정말, 정말 유감스럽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나왔는데 그게 이제 섬에 한순간에 그냥 소문이 쫙 난 거예요. 띵동 새벽에 누르면 아, 새벽부터 환자가 왔나? 뭐지? 하고 이제 내려가 보면은 오징어 한 상자 딱 놓고 가신 거야. 섬 사람들이 생각보다 좀 텃세가 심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텃세가 심하니까 외롭고 울적하고 그래 뭐 밤에는 혼자서 그냥 멍하니 그냥 있었는데 그 추자도에서 김치도 갖다 줘, 오징어도 갖다 줘, 그리고 조기가 추자도 조기가 엄청나게 맛있어요. 그리고 할머니들 오시면 막 맨날 그때만 해도 제가 젊었으니까 막 제 손을 잡으면서 아유 왜 이렇게 손이 고와, 뭐 장가는 갔나 막 이러시면서 얼마나 할머니들이 좋아했는데요. 만약에 이제 섬으로 가게 되면 저처럼 아마 낙담하실 거예요. 아, 내가 여기서 어떻게 살지 막 그럴 텐데 제가 한번 해보니까 여러분 하기 나름이에요. 근데 그때 건강해졌어요. 제가 나중에 1년 이제 다 마칠 때쯤 되니까 제가 뭘 하고 있는지 알아요? 낚시를 하고 있더라고. 그리고요, 제가 사시미를 썰더라고. 아, 그거 배웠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부모님 댁 갈 때 고기 한 마리를 이제 스티로폴에다 냉동을 해가지고 올라가서 제가 어머니를 직접 회를 떠드렸어. 여러분들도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그리고 재밌는 일들을 꼭 만들고 그분들하고 소통을 많이 하면은 그분들도 여러분들한테 마음의 문을 열면서 맛있는 거 많이 주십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20여 년 전 일이거든요. 근데 엊그저께 일 같아요. 이 추자도에서의 그 생활이 그때 당시에는 물론 힘든 것도 있었지만 지금 생각해 보면은 오히려 내가 언제 한번 이런 섬에서 섬마을 선생이잖아요. 그죠? 우리 섬마을 선생으로서 이렇게 살 기회가 있겠느냐. 그리고 거기 현장에서 소아과부터 외상 환자 그냥 모든 과를 다 본 것 같아요. 많은 공부도 했고 정말 많은 정을 받았고 아주 나에게 평생 추억으로 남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얘기한 건 사실 뭐 한 30%밖에 안 돼요. 더 얘기하고 싶은 게 많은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또 거기서 있었던 또 재밌는 그런 에피소드들 한번 얘기해 보기로 하고, 오늘 그 내용이 재밌었다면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